고대 동양에서 황룡이 굉장히 진귀하고 중심에 자리한 용으로 다른 네 마리 용보다 지위가 높습니다. 고귀하고 조선왕조실록에서 태종실록에 적혀있는데 경기도 교동현의 수영의 우물에 노란 황룡이 나왔었다. 아, 수군 첨절제사 윤화가 태종에 보낸 보고서에도 병사들이 물을 기르러 우물로 갔다가 우물 안에 용이 있었는데 굉장히 크고 멋지더라. 꼭 기둥 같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물 둘레가 십이 척이나 됐고 성종이 황룡이 나타난 게 진실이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맹현이 진짜 봤다고 합니다. 황룡과 백룡이 싸운 이야기인데요. 천년 스님이 황해도 은유를 지나다 구름도 없는 대낮에 황룡과 백룡이 도, 막 나타나서 하늘을 가로질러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온통 구름이 가득 차서 천둥번개로, 천둥번개가 막 울려 퍼지고 땅에 엄청나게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고 우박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고려를 세운 왕건 할아버지 작제건이 서쪽 바다를 다스리는 용왕 딸과 결혼을 해서 아들 넷과 딸 하나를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송악산 남쪽 기슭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그녀가 집 가운데 갑자기 땅을 파면서 우물을 파는 거예요. 늘 우물 가운데를 통해서 서해로 자주 왔다 갔다 했고 남편 재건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요 우물로 들어가는 뒷모습 절대 보지 마세요. 어, 절대 보시면 안 돼요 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궁금해서 몰래 봤습니다. 몰래 봤는데 갑자기 그녀가 황룡으로 변해서 구름을 일으키고 우물로 갔다가 돌아와서 작제건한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왜 제 뒷모습을 보셨나요? 하면서 너무나 화가 나서 갑자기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작제건과 용왕 딸이 바로 경헌왕후인데 이 그녀 사이에서 고려의 태조 왕건이 태어났다는 전설입니다. 그래서 이 작제건 부부가 살던 집을 광명사라는 절로 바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음, 고려 스님 일연이 삼국유사의 신라 열네 번째 임금인 유래 이사금 때 신비한 일이 있었는데 경북의 청도군에, 아, 청도군에 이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나라에서 군대를 일으켜서 유래 이사금 때 신라로 공격을 했고 신라에서도 군대를 동원을 해서 침략을 막으려 했는데 갑자기 대거 군사가 몰려와서 근데 누군지 모르겠는 거예요. 대체 누구지? 신라군을 도와주고 그리고 이서국군과 막 싸워주는 거예요. 근데 귀에 대나무 잎, 대나무 잎을 꽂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지 몰라서 그냥 죽엽군이라고 부르게 되고 항상 죽엽군을 고맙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서국을 전멸시켜주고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갑자기 사라지게 된 거야. 대체 누가 와서 도와주고 간 걸까 하고 항상 궁금했는데 유래 이사금의 전임금인 미추 이사금의 무덤 앞에 대나무 잎들이 수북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본 사람이 이사금 영성이 대나무 잎을 꽂고 나타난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이후에 미추 이사금의 무덤을 죽현릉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되었습니다. 고구려 창조리 설화인데 고구려 재상 창조리는 폭정을 일삼던 봉상왕을 몰아내기 위해서 모자에 갈대잎을 꽂고 그렇게 반란을 일으켜서 미천왕을 새왕으로 세웠고 이렇게 정치를 잘하고 나라를 평화롭게